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헬스밴드입니다. 총 18개의 헬스밴드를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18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1,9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74,900원입니다. 헬스밴드의 평균 가격은 15,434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2,631개입니다. 헬스밴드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5위 상품입니다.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 상품 정보에 나와 있는 표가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4위 상품입니다. 3위 상품입니다. 4단계도 뭔가 궁금하긴 했는데 뭐든 과하면 안 좋다고 2, 3단계로 우선 해보다가 나중에 밴드 운동 마스터를 노릴 때쯤 다시 구매하러 옵니다. 2위 상품입니다. 피트니스 센터에서 트레이너 쌤한테 상체 근력 운동을 배우면서 사용하던 밴드를 집에서도 복습해보려고 쿠팡에서 찾아 구매하게 되었는데 배송받아보니 밴드도 짱짱하고 튼튼해 보이기도 하고 키로수가 적혀있는 두 개의 강도에 따라 맞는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위 상품입니다. 파우치도 같이 와서 여행 갈 때나 헬스장 갈 때 가져가기 좋음 1년 warranty 연장 카드가 같이 옴. 가성비 좋은 저렴한 가격 단점 제품 겉면에 하얀 가루나 묻어있음 세척하니 지워지긴 하지만 조금 신경 쓰임. 운동 강도별 사용 용도 1, 2단계 스트레칭용, 3단계 운동 초보자용, 4단계 운동 중급자 이상용, 근력 운동용, 5단계 운동 고수용, 근력 운동용 4단계 밴드 착용 후 동영상 촬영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민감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